자, 여러분들 사고 영상부터 볼게요. 보시게 되면 이 버스가 지금 사고 차량인데 버스 전용 차로로 달려가고 있고 앞에 불이 파란불이 켜집니다. 자, 노란불, 빨간불, 그리고 여기서 오토바이가 오는데 사고가 납니다. 자, 다시 한 번만 볼게요. 자, 여기서 파란불이었는데 직진하고 있죠. 그리고 노란불로 바뀌면 우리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속도 무조건 줄여야 됩니다. 자, 노란불이 됐는데 속도 안 줄이고요. 그 상태로 갑니다. 자, 빨간불 그대로 밀고 가죠. 자, 여기서 오토바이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오토바이 운전자가 사고 크게 났어요. 버스 밑으로 들어갔어요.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봤을 때 과실 비율을 어떻게 보세요? 이 버스 운전자가 노란불에 안 멈추고 가가지고 사고가 났다. 그러면 이거 잘못 있지 않나요? 그 대부분의 저는 한 팔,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거의 가깝게 책임이 있다고 보이는데, 이게 경찰청에서 사실 조사를 했는데 좀 굉장히 특이하게 결과가 나왔어요. 보시게 되면 양 차량의 블랙박스 영상 내용을 검토한 결과 이륜차는 교차로 정지선을 지나 정차 후 적색 신호에 사전 출발을 했다고 합니다. 이륜차는 사고 전에 정지선을 지나 정, 정차 후에 적색 신호에 사전 출발한 과실이 상당하다 라고 해가지고, 아, 이건 버스 운전자의 과실도 상당하지만 운전자가 사전 출발한 과실이 있다 라고 본 거예요. 근데 제가 추후에 운전자의 bodycam을 확보했어요. 그 bodycam 보면서 제가 얘기해 볼게요. 자, 보시게 되면 요 파란불이죠. 본인 이제 좌회전 차로에 좌회전 하려고 여기 와서 서 있죠. 서 있다가 불이 노란색 바뀌었죠. 자, 빨간색 바뀌고 이제 좌회전 신호 뜨겠죠. 빨간색. 자, 오토바이. 자, 여기 아, 이렇게 사고가 났는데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노란불 바뀌었죠. 노란불 바뀌고 그 다음에 한번 돌아봤다가 빨간불이죠. 이때 간다고 저는 가는 것 같지 않아 보여요. 오토바이가 한번 조금 있다가 악셀을 크게 한번 넣고 출발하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악셀을 넣을 때 보게 되면 여기 불이 켜져 있잖아요. 파란색이. 자, 녹색 등화를 보고 가다가 막바로 사고가 나죠. 자, 이 사고에서 오토바이 운전자가 사전 출발한 것으로 단정할 수 있는지, 어, 경찰청에서 조사한 대로 결과가 나오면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 과실 비율이 인정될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았다 그러면 영상에서 보듯이 여기 막바로 조금 천천히 출발했으면 버스가 신호를 위반해 가지고 오는 것을 봤기 때문에 피할 수가 있었겠죠. 그러니까 전방 주시를 하지 못한 그 과실만 인정된다 그러면 저는 십에서 십오 퍼센트로 과실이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과연 이 버스 운전자와 오토바이 운전자의 과실 비율 어떻게 보시는지 의견 좀 주시기 바랍니다.